틀림없이 쇼가 무대에 올려지는 걸 원치 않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. 그게 누군지를 찾는 게 가장 빨라.
젊은 친구가 갑갑하구만. 지금 내 제안을 거절한 거 그게 후회하게 될 걸세.
형님이 지금 패를 안 까면 정말 이 골 때리는 일이 벌어질 것 같아. 예?
순양 때 깨죽 좀 써서 명이 좀 줘.
아, 예. 왼쪽이가
밥을 못 먹겠다네요.
그거 호강에 겨워 요강 것도 젖살이 화는만. 어? 그 죽 쓰지 말라고요. 밥 처먹기 싫으면 굶으라오.
아유, 참 성질하고는.
야, 넌 어떻게 된 거이네? 쇼단에 뭔 일 있는 거이가?
아니요. 아, 문제 될 거 없으니까 걱정 마세요.
<laughs> 내래 와 걱정하네. 내래 결과만 볼 기야. 그러니까니 알아서 하라고.
기태야, 기태야, 기태야. 네. 너희 아버지 무서워서 아무 말 못했는데 명이 저게 뭔 일이 있는가 보다. 밤새도록 울었는지 얼굴이 퉁퉁 부었어.
왜요?
아니 말을 안 하니 널 불렀지. 너 명희가 수혁이 마음에 두고 있는 건 아니?
아, 수혁이는 떡 줄 생각도 없는데 그게 집에 가 김칫국 마시는 거지 뭘. <laughs>
아유, 농담하지 말니. 심각한 얘기야 이거 사. 아무래도 명희가 저러는 건 둘이 뭔 일이 있는 것 같으니까 네가 수혁이 한번 슬쩍 떠봐.
아휴, 참. 알았어요.
수혁이 요새 통 안 보이네.
예, 좀 바쁜가 봐요.
기태 고생하는 거 뻔히 알면서 좀 도와줄 생각은 안 하고 뭐 한다고 그렇게 바쁘대 그래?
너 나 숨 넘어가는 꼴 봐야겠냐? 어? 인간 신정구 자존심 다 팽개치고 내가 사정을 하는데 좀 안 봐줄 거야? 계란은 네가 원하는 대로 다 가져가라니까? 어!
아, 내가 밤새도록 고민해봤는데 아무래도 장철환이 의심스러워.
그 양반이 왜요?
왜긴 왜냐? 나 연맥이려는 수작이지.
너무 오버하는 거 아닙니까? 국회의원이 뭐가 아쉬워서 형님 엿을 먹입니까? 급이 완전 다른데.
너 지금 나 연맥이냐? 예? 아이.
쇼단 단장님이 오셨는데요.
들어오라래.
네.
어, 마침 연락하려고 했는데 잘 왔네요. 오늘 극장 영화 상영은 두 시 타임만 하고 끊을 거니까 그 뒤에 무대 설치하면 됩니다.
저 긴이 좀 할 말이 좀 있는데.
앉으세요. 뭐, 할 말 있다면서요?
아, 예, 저, 저 문제가 좀 생겨서.
뭔데요?
하추나 김추자가 그 스케줄에 문제가 생겨서 아무래도 그 내려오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.
아, 단장님. 하, 농담도 세게 하시네.
농담 아니에요.
이 양반이 근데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? 당신 지금 장난해? 이제 와서 못 온다니 그게 말이 되냐고!
진정하고 내 말 좀 들어봐요. 예? 쇼단 하다 보면은 이런 일이 다반사로 있는 일입니다. 예. 그 사람 일이라는 게 다 마음먹은 대로만 이렇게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
그럼 난 어떻게 하라고? 순양이 떠나가도록 김추자 하추 나온다고 다 떠벌렸는데 이제 와서 난 어떻게 하라고!
내가 이런 경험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. 다 수습이 되니까 진정하고 내 말 좀 들어봐요, 한번. 이 쇼 보러 오는 관객도 사람인데 그 사정 얘기를 하고 더 이게 화끈하고 재밌는 쇼 이렇게 보여주면은 다 이해해준다니까? 예? 잠깐만요. 예?
아,
이사님한테 인사드려.
안녕하세요.
얘가 허춘화, 얘가 김춘자. 하춘화, 김추자는 저리 가라로 노래하는 애들입니다. 노래해봐.
달이 뜬다.
야,
달이.
아, 안 돼! 진짜 하세요, 형님! 에?
저 확 안 나와! 저 확 그냥 다 잡아.
진짜 하세요.
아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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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양 사람들은 저 따위 사기에도 넘어가는 호구들인 줄 알아? 이게 어디서 개수작이야?
이게 전부면은 사기지. 이건 재밌는 밑밥을 깐 거고, 그 진짜는 따로 있으니까 제발 내 말 좀 들어보시오 좀. 아, 참. 어차피 김추자 하춘화는 못 오는 게 기정사실이고, 그럼 김추자 하춘화의 버금가는 빅스타면 되겠소? 영화배우 최성원, 요즘 한참 뜨는 가수 유채영, 두 사람이 순양에 내려오는데도 개수작이라고 할 거요? 에? 지금 한창 내려오실 테니까 오는 거나 보고 말하라니까.
확실해요?
두 사람이 와서도 공연 성공 못 시키면은 내가 내 혀 깨물고 그냥 뒤집었어.
형님, 왔답니다.
유채영 맞습니다. 죄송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하는 그런 말이 전부는 아냐. Oh, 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생각처럼 되는 건 아냐. 날 버리지 마, 그냥 있어줘. 지키지도 못할 말은 싫어. 눈을 감아도.